전사의모험 V. Hidden은 해봐야죠. 아, 전사, 검사, 헌터, 투사, 모험가, 가디언, 킬러, 흑요정, 마법술사, 함정술사. 아, 이거 했던 거네, 옛날에. 투사, 초중 후반 모두 강한 편이다. 기본 캐릭터. 투사 파이어뱃인 줄 알았는데 마린이네요. 마린 성능이 상당히 좋네요. 뭐야. 일단은 무난해. 이거 했던 맵 확실하네. V 수정 버전. 마백 근데 왜 이렇게 약하게 해놔? 방어력도 없는데 공십에 체력 백이십? <clears throat> 딱히 고스트가 다 밀 수 있겠는데. 그 와중에 빨강은 안 보이네. 아, 히든이구나 이거. 악마. 아, 그니까 내 말이. 이거 파이어뱃 너무 취급이 안 좋아. 그니까 근거리랑 원거리, 근거리가 체력이 더 높고 방어력도 있고 데미지가 더 세야 하는 거 아니야? 근거리 취급이 너무 안 좋은데? 이거 봐, 엘프도 그렇네. 가디언 진화인데? 우리 거 아니야. 여기가 우리 거네. 어, 스캔 치네 컴퓨터? 근데 쉴드가 이천이나 안 죽겠다. 그러니까 얘 엄청 센데 왜 이렇게 일 뜨지? 방어력이 십구인데. 빨강 그냥 가. 히든. 죽음의 동굴?
진화 어딨지? 한시 끝에 있나? 와우. 가라 고스트. 고스트 지켜. 뭐, 나도 나름 원거리. 오, 진화다. 어, 헌터가 왜 이렇게 단단해? 사거리가 영인 애들도 있나? 못해도 영이 있나 사거리? 사거리 무조건 거의 대부분 한 칸 아닌가? 아님 말고 영 점 오? 영 점 일? 영인가? 사거리? 모르겠다. 쟤는 왜 이렇게 겁이 많냐? 아, 바베 됐네. 역시 바베 될 것 같더라. 중국원테 이백 이피로 개보팀. 아니, 쉴드도 다 안 까졌는데 이피로 어떻게 버티냐고 하면은 이걸 나 갑자기 검투사됨. 아, 저글링 좋다. <laughs> 저글링 화끈해서 좋다. 얘가 말 있는데? 조심하시오. 삼십? 개 아프네. 나도 피 오백 남았어. 가디언 진화? 가디언 진화 우리 필요가 없는데. 아, 나 스플 때문에 못 싸우겠어. 스플 때문에 나 못 싸우겠어. 무서워서. 괜히 보스다.
일단 나가자. 근데 할루 없어졌나? 진화하면서? 나는 데미지 백십이라 너무 쌉구데기인데? 저글링 킬러지. 저글링 말고는 내가 상대에서 이길 수 있는 애들은 많이 없다. 고스트도 한 방에 죽네. <coughs> 마린도 성능 좋네. 어, 진화다. 나 일단 진화 좀. 아, 검투사 챔피언. 탱크. 악한. 소마. 명중 발사. 좋아. 살아났다. 원거리로서 살아났어. 방어력 십. 좋아. 애들 좀 세졌나요? 아, 애들 영웅 됐네. 끝. 락다운 마나 이백오십오네. 못 쓰네? 마나 딸리는구나. 이 잠수 탄다 하지 않았나? 잠수 벌써 다 탔나, 파랑아. <laughs> 함정? 이거 내가 간다. 아, 맞네. G랑 G 수정한 거 맞구나. 지나갑니다. 사베 터졌구요. 이게 왜 다음? 원래 그런 게 다 닿아서 죽는 거야. 사베 근데 굳이 이렇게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면 되잖아. 직선으로. 왜 요, 이렇게 이렇게 오면 되는 거야? 왜 이렇게 하다 아우 닿아서 죽고. 일단 보라의 반응을 보아하니 안 닿은 것 같은데 닿아서 죽었네. 뭔 소린지 모르겠다.
얘 방어는 몇이야? 십? 지금 몇 명 살았어? 네 명? 파랑 죽고 탱크 위에 거 살아있다. 천천히 갑시다. 얘 딜 몇이야? 삼십오? 폭발형? 폭발형이면 괜찮네. 진동이랑 일반형만 아니면 돼. 왕의 소굴. 체력 회복인데 이건? 아직까지 쉬워요. 두 명 없이 하는데도 뭐 문제점이 안 보여요. 영웅 애들만 좀 조심하면 될 듯. 일단 저 뒤에 힐 있으니까. 일단 쫄몹들. 아까 그 영웅 히드라 안 나오나? 진화하고 나서 그 뒤로 이제 쫄몹으로 나오려나? 자, 어, 야, 이거 탱크 없었으면 좀 힘들었겠다. 야, 설마 여기 이 구간이냐? 이거 따라, 따라라라라락 내려가는 구간이야? 내 방어력이 이십만 대도 들어가서 싸울 텐데. 좋아. 뭐 자기 운이 자기가 관리 잘해야죠.
음, 포토 근데 별로 안 센 것 같기도 한데. 가자. 어, 좀 센 애다. 아, 요거 쭉 내려가는 구간. 아, 여기가 제일 노잼인데. 왜 있는지 모르는 구간. 플레이 타임 늘리기 위한 구간. 음. 이걸 한 판 더 한다고? 아, 근데 이거 좀 수정 잘했네. 성큰 따다다다닥 안 박아놨네, 그래도. 여기가 제일 노잼인 구간인데. 그 영웅 히드라 아니지? 어, 영웅 히드라다, 이거. 오, 영웅 히드라 나오네, 여기서. 근데 히라로 돌아가기엔 너무 멀다. 히, 히라로 돌아가기엔 너무 멀어. 오케이. 깊숙한 내부. 아, 벌쳐 있네. 히라고 올 거야? 센스 있으면 여기 힐 있어야지.
G 스페셜이 아니에요. 그냥 V. 맵 이름이 V예요. V. 음, G를 수정한 버전이라고 하네요. 아니, 쟤네들. 아, 이거 언제 찍고 와. 이거 힐을 씨봉마. 얘 오십 단에 비? 아닌가? 오만, 오점 오십 단인 거 맞네. 아, 나 살짝 스쳤는데 체력 천삼, 천이백에서 사백이, 사백이 사라졌네. 천천히. 아, 나 이백 킬 넘게 했네, 벌써. 탱크. 아, 이거 탱크 좋다잉. 그, 빨강 가도 되겠는데? 스포 없어서? <clears throat> 그렇지. 좋아. 좋아. 천천히. 영웅 히드라 같은 건 없었는데. 어, 아까 걔죠. 그 보스. 나이스. 여기 진화인데, 느낌이. 오. 여기 가디언, 아, 진화랑 같이 있네, 두 개.
빨강 잘한다. Nice. 어우, 야, 빨강 잘했다. Good. <clears throat> Nice 탱크. Nice 끝. 그냥 진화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? 진화다. Good. 오, 마왕. 투신. 오, 천천. 백칠십오, 백오십, 육백. 풀, 풀, 플루토나이트? 얘 뭐였지? 왜 플루토지? 마지막 소굴 갑니다. 보스 뱀파이어야? 뮤탈 딜 왜 이래? 성혈의 뱀파이어라고 있는데? 체력 회복 있다 여기. 야, 안 가지는데? 뭐야? 아, 이쪽으로 가라고? 어... 그럼 우리 어디로 가야 해? 길이 어디야? 아, 여기가 보스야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어, 뭐야 이거? 오, 그냥 죽여 저거. 헛. 보스라고? 보스 아닌데? 일곱 시 쪽이 더 있나봐. 아, 일 보스, 이 보스, 삼 보스, 사 보스 있어.
아, 나 heal 좀 하고 옴. Heal하고 와야지. <clears throat> 장군! Heal하고 갈게, 얘들아. Heal이 여기랑 여기 지금 두 개 있죠, 나오는데. 그, 오, 여기 타고 마지막 전쟁이네. 여기도 heal이네. 하긴. 그러네. 흡혈왕이네. 뱀파이어 킹인가? 털에 일 딜 박힌다고? 딜 몇인데? 일 박히네? <laughs> 딜 사십. 너무 약하게 해놓은 거 아니야? 사십, 백. 야, 저거 체력도 못 간다. 어? 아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저건 좀 아플지도. 오. 뭐야, heal이 안 되는데? 요일도 안 되나, 설마. 나 간다. 찍먹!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끝났네? 끝.